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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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십 기가 정도 돼. 심호흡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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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동요하지 마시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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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심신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면 그 무슨 괴로움이 와도 버틸 수 있어. 내가 아무리 멘붕된다 해도 그것은 곧 나의 탓이오. 남 탓을 할 게 아니라 문제는 나한테 있다고 생각하고 먼저 나를 되돌아보는 게 인생의 여유가 아닐까 생각하고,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힘들다 해도 화내지 말고 즐겁게 게임하다 보면 언젠간 여러분들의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. 게임이 힘들어도, 우리 팀이 못해도, 상대가 핵을 써도, 우리 팀에 트롤이 있어도 너무 멘붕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는 강물이라 생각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너는 내 운명이 반갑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시고 나쁜 게임이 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한 게임이 되기 저 또한 기원합니다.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이 많습니다. 그럴수록 더욱더 힘을 내서 주변 사람들을 웃게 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게 어떨까 저는 생각합니다.
지금 아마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들, 오늘부터는 고이 담아두지 말고 밖으로 꺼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게 어떨까?
진정한 자 형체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좋은 <laughs> 말씀.
시스템 이상 무.
노교주매님 안녕하십니까?
전투기동 대기 중.
좋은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힘든 거를 버티고 앞으로 나가다 보면 벼랑 끝에 절벽이 있듯이 언젠가 끝이 올 거라 믿습니다. 여러분들이 힘든 일이 있을 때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밖으로 내뱉는 연습을 해야지 인생은 아름다워지고 세상은 밝아지고 빛은 없어지고, 아니 빛은 생기고 어둠은 없어질 거라 믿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전 이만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 지점 확보.
어, 다이온이 백 개 감사합니다. 제가 리액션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저 또한 지나가는 베프손일 뿐 연연하지 맙시다. <laughs> 제가 절대 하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저 또한 지나가는 베프손일 뿐 연연하지 맙시다.